입니다. 어제 못 찍어서 오늘 두 개를 올립니다. 4월 16일자 본문, 15일자 본문 사사기 16장 23절에서 마지막에 삼손의 최후입니다. 블레셋 사람의 방백이 다 모여 큰 제사를 그 신 다곤에게 드리고 절기려 하여 가라데 우리의 신이 우리 원수 삼손을 우리 손에 붙였다 하고 그 백성들이 삼손을 보고 자기의 신을 찬송하여 가라데 우리 토디를 헐고, 토디가 이제 토지겠죠. 우리 많은 사람을 도륙한 원수를 우리의 신이 우리 손에 붙였다 하며 무리의 마음이 즐거울 때에 니르되 닐아데 삼손을 불러다가 우리의 희롱거리를 만들자 하고 옥에서 삼손을 불러내어 두 기둥 사이에 세우고 희롱하거늘 삼손이 그 손을 붙든 소년더러 니르되 나로 하여금 집을 버틴 기둥을 만지게 하라. 내가 의지하고자 하노라 하니 이때에 그 집에 남녀가 가득하면, 이 집이 아니고 이제 뭐 스테디움이나 뭐 큰 공연장이죠. 그래서 그 남녀가 가득하며 블레셋 모든 방백도 거기 있으며 또 지붕이 이제 이건 지붕이 각이라는 단어인데 지붕이 아니고 옥상입니다. 옥상. 그러니까 2층 뭐 이런 쪽이죠. 1층에서만 보는 게 아니고 그 위에서 남녀가 대강 지붕에 뭐 3,000명 있으면 지붕에 내려앉죠. 그런 건 아니고 대강 3,000명이나 되는데 다 삼손을 희롱하는 것을 보더니 삼손이 여호와께 간구하여 가라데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셔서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이번만 강하게 하사 나로 하여금 블레셋 사람이 나의 두 눈을 뺀 원수를 경각간에 순식간에 갚게 하옵소서, 복수하게 하옵소서 하고 집이 의지한 가운데 기둥들을 좌우편으로 하나씩 끼고 가라데 블레셋 사람과 함께 죽기를 원하노라 하고 힘을 다하여 몸을 굽힌데 그 집이 곧 무너져가 무너져네요. 그 안에 모든 방백과 및 백성의 위에 덮이니 삼손이 죽을 때에 죽인 자가 살았을 때 죽인 자보다 더욱 많더라. 지금 3,000명 이상 죽였잖아요. 그러니까 살았을 때는 1,000명, 라맛 레히 해가지고 막 턱으로 치고 그랬는데 그 형대와 아비의 온 집이 다 내려가서 그 시체를 취하여 가지고 올라와서 소라와 에스다올 사이 그 아비 마노아의 무덤에 장사하니 삼손이 이스라엘 사사가 되어 20년을 지나니라. 예, 오늘은 뭐 두 개 동시에 해야 되겠네. 두 개 따로 찍으려 했는데 결국 적용은 <clears throat> 복수의 복수의 혈전이죠. 복수의 혈전. 여기 보면 자기 두 눈을 뽑은, 그래서 블레셋하고 계속 원수로 그냥 남아있죠. 그죠? 우리 민족적인 감정이 이제 끝까지 가죠. 중국은 예전에 뭐 우리나라를 많이 침략했고, 일본도 많이 침략했고, 이런 원수의 감정으로 이제 생각하면은 관계가 좋지 않죠. 예전엔 너희가 우리에게. 그래서 뭐 또 관계가 되는데, 어쨌든 이런 원수의 관계에서 결국은 이제 삼손이 이제 도구다이, 돌아 돌아 돌아처럼 같이 죽겠다, 뭐 이런 거죠. 결국 우리는 이런 원수심, 복수심은 또 다른 복수를 낳죠. 우리 어릴 때 보면 뭐 중국 그 무협지 같은 거 보면은 늘 그냥 아버지 복수를 위해서 그냥 평생 <laughs> 하다가 그 복수하는 복수열전들을 많이 봤죠. 뭐 무협지 이런 것들. 그런데 결국은 이제 복수를 하게 됩니다. 자신의 눈을 뽑은 그런 이 블레셋을 3,000명 공연하고 있는데 거기서 같이 죽게 되죠. 그래서 이런 복수혈전, 그럼으로써 자기도 죽게 되는. 그래서 사실 이게 그렇게 좀 아름다운 이야기는 아닌 것 같아요. 복수혈전으로 삼손은 그의 인생이 마쳤고 또한 거기 있는 모든 사람들이 같이 마무리가 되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복수혈전, 과연 이것을 해야 되느냐, 이제 그런 것들을 좀 생각해 볼 수 있었고 또 적용해 볼 수 있습니다. 복수심. 복수심은 또 다른 복수를 낳고 결국 서로 이제 보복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이게 사사시대에 일어났던 일입니다. 자, 두 번째 스토리. 오늘 17장 1절에서부터 에브라임 산중에 한 사람이 있으니 일홈은 미가라. 그 어머니에게 닐아되 어머니가 은 1100세겔 잃어버린 것을 인하여 저주하시고 내 귀에도 말씀하시더니 보셔서 그 은이 내게 있삼난데 취한 자는 내니이다 하거늘 실토했죠. 어머니가 가라데 내 아들 아버님께서 내게 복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들이 이제 은 1100을 갖다 훔쳤는데 어머니한테 내놓는 거죠. 미가가 은 1100세겔을 어머니에게 돌리니 어미가 가라데 내가 아들을 위하여 진실로 이 은을 여호와께 그렇게 구별하여 드려 샤긴 우상과 새긴 우상과 부어 만다는 우상, 예. 새긴 우상은 페셀이고 부어 만드는 우상은 마세카라 그래요. 이제 은을 내게 돌리노라 하거늘 미가가 그 은을 어머니에게 돌리는데 어미가 은 200세겔을 은장석에게 주어 샤긴 우상과 부어 만든 우상을 만드니 그 우상이 미가의 집에 있는지라. 이 사람 미가에게 신당이 있음에 또 에봇과 드라빔을 만들고 그 아들 하나를 세워 제사장을 삼은지라. 미가를 세워 그때 이스라엘 왕이 없음에 사람마다 그 소견대로 옳은 대로 행하리라. <clears throat> 여기 재밌는 거는요, 1911년 114년 전에는 소견에 옳은 대로 직역 잘했어요. 여기 보면 히브리어로 딱 그 뜻이에요. 그 소견에 옳은 대, 소견은 조금 바뀌어야 되고요. 그 눈에 옳은 대로. 직역에 보면요, 이렇게 돼 있어요. אין מלך בישראל, 이스라엘 왕이 없으므로 איש הישר בעיניו ויעשה. 사람이 그 눈에 옳은 대로, 소견이라는 건 자기 눈에 좋은 대로. 결국은 이거는 마치 포스트 모더니즘처럼 각자 자기 주관, 자기가 원하는 대로 하는 시대가 되었다. 오늘날 시대가 요거하고 비슷하죠. 각자 사람마다 그 소견, 자기 눈에 좋은 대로, 옳은 대로는 좋은 대로, 옳은 대로 행하는 시대다. 이게 무정부 시대의 특징입니다. 사사기에 보면 이 표현들이 많이 나오죠. 그래서 자기 좋은 대로 굉장히 주관적이고 독단적이고 진리의 어떤 절대적인 진리보다는 개인적인 그런 자기 주관대로 그냥 자기 좋은 대로 살아간다. 이게 좋은 것 같지만 사실 좋은 게 아니죠. 하나님의 말씀의 어떤 기준도 없고 진리의 기준도 없고 자기 마음대로 살아간다. 오늘 결론입니다. 이런 무정부 시대, 무정부의 상태, 하나님이 정말 나의 왕이 되셔가지고 나의 삶을 주관해야 되는데 내 마음대로 그냥 살아가는, 자행자재하는 그런 우리를 위해서 우리 예수님께서 오셨습니다. 결론은 뭐냐면 오늘 우리가 우리 좋은 대로 살아가는 것이 좋은 게 아니다. 하나님 뜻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사명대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다. 그래서 오늘 시대 사람들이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지 않으면 전부 이렇게 살아갑니다. 왕을 모시지 않으면 사람마다 자기 눈에 좋은 대로, 굉장히 포스트 모더니즘의 대표적인 현상이고, 그래서 우리가 진리, 날마다 성경 말씀을 읽고 진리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지 않을 때에는 뭐 그냥 자기 마음대로요. 그냥 이게 자기가 스스로 그냥 제사장이 됐어요. 예전에 보면 뭐 비행기 타고 내리면 바로 목회자가 되고, 안수를 누가 줬느냐 자기 스스로 주고, 자기 마음대로 하는 그런 시대, 영적인 혼란 시대처럼 그런 시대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정말 왕이 없음에 하나님이 왕으로 되지 않아서 자기 마음대로, 자기 소견대로, 자기 눈에 좋은 대로 행하는 우리가 되지 않도록 오늘 그러한 하루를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어제 제가 너무 아침에 바빠가지고 못 올렸는데 두 가지, 어제 본문 사사기 16장 이 특별히 마지막 부분 삼손의 죽음 부분과 그리고 17장 무정부 상태로 들어가는 그런 시대에 이 미가의 제사장 되는 사건을 오늘 적용해 보았습니다. 여러분 읽고 또 그 당시에 어떻게 번역이 됐는지, 오늘날과 다른 거는 소견에 좋은 대로 돼 있는데 옳은 대로, 그렇게 야사르, 요건 번역 잘 됐어요. 자기 눈에 좋은 대로, 자기 눈에 바른 대로, 옳은 대로, 그렇게 번역하면 되겠습니다. 자기 눈에, 저는 뭐라고 했나요? 그날들이 왕이 없어 자기 눈에 옳은 대로, 그렇게 살아가면 안 되겠죠. 말씀에 옳은 대로 살아가는 하루가 되도록 살아갑시다. 감사합니다.